안녕하세요, 빅밥입니다. 제가 오늘 쿠키런 탈출맵을 해볼 거고요. 쿠키런 탈출맵이고요. 자작이래요. 그리고 재밌게 플레이 해달라네요. 그러면 일단 1분 동안 들어올 시간을 주겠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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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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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왔군. 1분 동안 들어왔어요. 한 명만 더. 그러면 시작할 거야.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오네. 그럼 가야지. 그러면 겨울왕국 하나 있고요. 에피소드 2 있고 에피소드 1 요 밑에는 내려가 보자. 맵 구경이고요. 들어오신 분은 채팅을 많이 쳐주면 저에게 힘이 되니까요. 나가시지 마세요. 에피소드 1 진행해보죠. 자, 곧, 후닷, 후리앗, 으라차차, 쿵쾅쾅. 가자, 가자. 나가지마, 나가지마. 그럼 일단 스폰 포인트 해야지. 스폰 포인트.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아, 네네네, 아주 재밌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떤 재미를 원하시나요? 신청 받겠습니다. 주문, 주문, 고고. 클래스 있게 해드릴까? 한 번도 안 죽고 깨기. 여기가 콩콩이가 되네. 콩콩이. 콩콩이 안돼. 콩콩이. 근데 이게 쿠키런이랑 좀 많이 다르네. 제작자님 욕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면 클래스 있게 안 죽고 가죠. 그러면 내 생각에는 이거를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진 않아. Teleport go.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나의 클래스를 보여줘. 보여줘야지 이제 또. 이거를 콩콩이가 돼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떨어졌어요. 스폰 포인트를 하면서 갈까요? 하면서 갈까? 하다다다다다. 끝에서 점프를 해야겠어. 이게 그냥 위에 벽이 있기 때문에 안 닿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고. 이거 그냥 내려가면 되고요. 멀티요 어떻게 할까요? 저는 서버요. 서버에서 맵이 적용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스폰 포인트를 안 해놨네요. 서버 만드는 법을 알려주시면 같이 방송을 할 의향도 있고요. 나가지 마세요. 저 끊긴 거 아니고요. 말이 좀 집중해서 없어진 것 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스폰 포인트를 한 번 더 해주고요. 여기서 따다! 오케이. Netherrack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요? 싱가포르에 살아요. 한국에 안 살아요. 여행이 아니라 그냥 외국에 살아요. 한국인은 맞아요. 외국에 살아요. shift 누르고 갈까? 맷방소녀님 어서오세요. 진짠데요? 제가 생방송한 싱가포르 도시 찍기 있어요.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진짠데? 진짜 살아요. 안녕하세요, 맷방소녀님. 어디야 여기? 아, 그냥 미로구나. 점프맵인 줄 알았네. 호호야하. 아, 맞다. 스폰 포인트 안 할 뻔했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요거는 보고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맷방소녀님. 혼자 단독으로 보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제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3명이 됐네. 또 누가 들어왔을까? YT 히로님 다시 들어온 거 맞죠? 가 안 돼서 없을 수도 있어요. 먼 쿠키랑 좀 많이 다르죠? 제작 좀 만들어주면 같네요. 하고요. 엄청 히로 오셨 에피소드 2를 다 보고 왔어요. 있죠? 좀 장난치는 게 좀 있을 때 손님님 이 입장하셨고요. 머리 예. 간 엘사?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No. Okay, bye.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Elsa? 겨울왕국 가자. 그럼 아! 멜빵손님 안녕하세요. 다시 들어오신 거 맞죠? 아주 백냐 사람이 안 들어와. 25분 동안 내가 방송 1년 하며.